승무원 공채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지금 공채 풍년이라 얘는 뭐 청자색이고 쿨 톤이고 그러니까 하얗고 또렷하고. 예승이는 화려하면 안 되죠. 꼭 자기 메이크업 <laughs> 리무버랑 메이크업 도구들을 챙겨가서
예승이는 이걸 꼭 해야 돼요.
이렇게 하는데 누가 안 뽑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이들. 오늘 좀 제가 너무 새로운 모습이죠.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인간 복숭아 메이크업입니다. 어떻게 인간 복숭아 같나요? 퍼스널 컬러 검사 받았을 때 추천받았던 봄웜 인생 립으로 완성을 시켜봤는데요. 저번에는 살구 시럽 한 방울이었다면 이번에는 복숭아 시럽을 한 방울 넣은 메이크업으로 완성을 시켜봤습니다. 청담에서 아주 뽀용뽀용 메이크업으로 유명한 예진쌤께서 해주셨어요. 애교살 치트키, 과즙 블러셔, 복숭아 메이크업의 꿀팁들을 아주 쏙쏙들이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Be mine. Oh, babe, you're so fine. You got them hard eyes. I know that you can feel it too. Me and you, yeah, you know what I want you to do.
네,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최근에 퍼스널 컬러 검사를 받았는데 그때 봄 웜이 나왔거든요.
근데 뭔가 느낌이 저는 봄웜 같긴 했었어요.
웜 같아요? 근데 좀
여쿨 그 차가운 느낌보다 뭔가 따뜻한 느낌이 더 잘 어울리시던데.
봄 웜 그럼 봄 웜 라이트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제가 안 해봤거든요.
복숭아 같은.
복숭아?
<laughs>
맞아. 제가 살구색, 복숭아색이 잘 어울린다고 했거든요.
오늘은 약간 립의 포인트를 준 뽀용뽀용한 복숭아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네.
생기 있는 블러셔랑 애교살 포인트, 입술은 약간 blurry하게 복숭아의 그 물들은 느낌을 갖고 <laughs> 메이크업 할 거예요. 톤업으로 한 톤만 밝혀주고, 복숭아 메이크업 하려면 피부가 좋아야 되거든요. 톤업 쿠션이 그래서 필수예요, 요즘은.
얘가 톤업 쿠션이에요.
네.
이렇게 베이스 두드려주시는 분이 팔 아플 것 같아요.
<laughs> 최대한 그래도 많이 두드릴수록 확실히 밀착력이 높아지니까 복숭아 메이크업 전에 톤업으로 확실하게 피부톤을 밝혀줘야 돼요.
그러니까. 맞아요. 톤업. 톤업만 한 거구나. 그래도 좋다.
톤업만 했는데도 괜찮지 않아요?
네, 좋은데요?
약간 커버력 조금 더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중간중간.
쿠션으로.
응.
면접도 많고 그러니까 예승이 분들 진짜 많이 오시겠다.
그니까요. 공채 시즌이라서 요즘은 그거 아세요?
맞아요.
진에어도 그 1차는 영상 면접으로 바뀌어서 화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화면에 예쁘게 잘 나오게. 좀 더 음영을 주던가? 좀 더 진하게.
좀 더 이목구비를 확실하게 잡아주길 원하세요. 일단 예쁘게 <laughs> 나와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 맞아. 무조건 예뻐요. 승무원들, 면접관들이 화사한 거 진짜 좋아해서.
무조건 밝게 해달라고 하세요.
맞아요.
예승이들 그거잖아요.
아, 그래요?
롤모델. 예승이 분들 원탑 롤모델 아니에요?
그래요. <laughs> 몰라요.
<laughs> 평소에도 과즙 메이크업 많이 하세요?
호소인이에요.
아, 진짜? 샵에서도 거의 음영 위주로 받으세요?
카메라나 방송에나 그래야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좀 음영이 생기다 보니까 축소돼 보인달까?
과즙도 좋아하고 음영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는 화장을 좋아하네요.
어. 아니, 저 딱히 그렇게 따지진 않으시는 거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울리는 거 안 어울리는 거에 경계가 잘 없는 것 같아요.
좀 그 딥한 컬러들도 어울리시긴 하시던데?
아,
봄 라이트인데도 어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 톤을 잘 모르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또 여름 쿨로 해도 어울리실 것 같은데.
아, 맞아.
딱히 그 경계가 진짜 없으시지 않아요?
맞아요.
그런 진짜 코랄기 많이 들어간 웜보다는 좀 핑크 섞인 웜이 예쁘죠?
아, 맞아요. 핑크 코랄. 예, 예.
평소 아이라인 엄청 잘 그리시던데?
아이라인이요?
응.
아, 아이라인 잘 그리나?
뾰족하게 잘 올라가게 그리시던데요.
아, 아, 아. 받기는 많이 받으니까. <laughs>
<laughs> 승무원 메이크업 할 때는 좀 내리셨어요?
승무원 때는 약간 메이크업의 과도기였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응, 맞아.
그래서 그때는 제가 눈매가 강아지다 보니까 강아지 메이크업만 잘 어울리는 줄 알고 완전 많이 내렸었던 것 같아요.
아,
내리고 좀 승무원 메이크업 특징이 블링 블링을 많이 하거든요.
음.
눈 위에도 블링 블링하게 샤라라라 하는 펄들 있잖아요.
아, 눈 위에도. 어,
펄이랑 생각보다 화려하게 엄청 해요, 언니들이.
진짜요?
제가 또 코로나랑 겹쳤어가지고 이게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눈에 좀 더 눈만 안 했고 시간이 남고.
아, 아, 아. 요즘 또 최대한 진짜 이런 복숭아 메이크업 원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
예승이가?
어, 예술이다. <laughs>
예승이는 화려하면 안 되죠. 청초하면서 밝고 화사하고 언니들은 이제 캉, 캉 이렇게.
아, 화려한, 화려한 스타일.
근데 면접은 진짜 자기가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받고 가는 건 저는 추천해요.
어, 거의 근데 혼자 하시긴 하셨죠?
저 받고 갔어요.
아, 바꿔 가셨어요?
네, 무조건 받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예승이 분들은 꼭 자기 메이크업 <laughs> 리무버랑 <laughs> 메이크업 도구들을 챙겨가서, 왜냐면 불상사가 있을 수 있으니까.
헉, 진짜요?
저도 한번 그랬거든요. 지우고 다시 했었어요. 공장형 그 마곡 쪽에는 많아요.
<laughs>
그 전에 이 메이크업 받으려는 샵을 테스트를 꼭 해봐야 되고.
아, 그래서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본인 승준생 돈이 많이 들어요. 유니폼도 사야 되고 메이크업 샵도 제대로 알아봐야 되고.
맞아. 속눈썹도 혼자 붙이시죠? 몇 미리 붙이세요?
저 네.
12mm 붙이시죠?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혼자 할 때는 거의 12mm 붙이더라고요.
사람들이요, 보통?
응, 혼자 할 땐. 각도 차이가 크대요. 이렇게 붙일 때 각도 차이.
맞아. 그런 것 같아요.
해줄 때랑 혼자 할 때랑.
맞아, 맞아. 얘는 그럼 몇 밀이에요?
10mm.
10mm가 이렇게 잘 보이게 된다고요? 나는 12mm 하는데도 이렇게 막 눈, <laughs> 저는 눈썹에 거의 다 할 정도야.
응. 12mm 너무 길어요. 12mm 너무 과해.
맞아, 맞아.
요즘 내추럴이 대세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이제 속눈썹이 인형 속눈썹이 대세가 아니고 진짜 자연스럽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유행에 따라 제 취향도 바뀌어, 유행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가닥 속눈썹이 유행일 땐 가닥 속눈썹 하고 싶어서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예뻐서.
아, 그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몇 년 만에 바뀐 게 아니라 진짜 금방 네, 주기가 엄청 짧아졌어.
짧죠? 가닥은 진짜 짧았어요.
그쵸?
근데 이 유행은 누가 정하는 거예요?
메이크업 쌤들?
메이크업 쌤들이 아이돌들한테 자연스러운 거.
아이돌들. 갑자기 아이돌들 메이크업이 자연스러워졌잖아요.
옛날에 없었던 유행들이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이것도 요즘 유행하고 있고, 그리고 블러셔를 좀 위쪽으로 눈 쪽으로 위로 올리는 거.
맞아. 아래. 맞아요. 솔직히 애교살 유행이 끝나도 무조건 해야 돼요.
애교살. 박. 아, 맞아요. 약간 애교살은 옛날에는 애교살 조금 더 밝혀서 음영감이 확 보이게 흰색으로 올라오게 했다면 요즘은 약간 비슷한 색깔로 저희 예리하죠.
어떡해요? 아래. 맞아요. 그리고 다 공부를 해요?
아니, 그냥 전 다 알죠.
아, 진짜요?
<laughs> 전 코덕이니까요.
오, 근데 맞아.
근데 바뀌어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메이크업이.
근데 이번엔 너무 빨리 바뀌었어.
아, 너무 바뀌어서.
이제 그 키포인트.
키포, 아, 애교살.
애교살. 그래서 일단 웃어보세요 하고 이 잡힌 라인을 펜슬로만 그려줘도 쉽거든요.
아, 애교살 장인이시네요.
<laughs>
애교살만 해줘도 이렇게 눈이 두 배가 돼.
배가 돼요. 요즘은 확실하게 색감 있는 걸로 올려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허연 애교살보다.
맞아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뭔가 좀 울먹이는 느낌이 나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약간 울먹울먹 그렁그렁, 그죠, 그죠?
울먹이는 걸 좋아해요, 요새. 응. 이렇게 색감 있는 걸로 딱 애교살 그리면 좀 과하다 싶잖아요. 이때 이 쉬머펄로 중간만 포인트 주면 딱 그 애교살 양감이 생겨요. 눈 앞머리 포인트 잘 주세요.
좋아요. 귀찮아서 안 한 것 같아요. 제가 할 때는 눈 앞머리. <laughs> 근데 눈 앞머리 해야 콧대도 높아 보이고 약간 음영감이 훨씬 더 생겨서 좋아요.
<laughs> 맞아. 맞아요.
근데 뭔가 예승이 많이 하시는 선생님한테 받으니까 예승이 된 것 같고, 한때는 2년 됐어요.
얼마 되셨어요? 퇴직한 지? 근데 별로 안 되셨구나.
네, 저도 한때는 이거 메이크업 받으러 올 때는 엄청 간절한 마음으로 제발 예쁘게 잘 해주시고 오늘 면접 잘 봐야 되고 이렇게 떠들 여력도 없이 계속 면접 준비만 하면서 막 <laughs> 이러면서 갔는데.
그니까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햄이 마음에 안 들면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대요.
맞아요, 맞아요.
제주항공도 보셨었어요?
제주는 안 봤어요.
제주는 진짜 근데 그렇게 감귤 좋아해요? 감귤 메이크업?
근데 아무래도
이미지 때문에?
회사에 맞게 하는 게 이거 주황색이잖아요.
네.
주황색이 잘 어울리는 이미지를 만들어 가야 돼.
아.
그러니까 대한항공은 청자색이고 쿨톤이고 그러니까 하얗고 또렷하고. 만약에 진에어는 청바지 입었었던 것 같은데 그럼 조금 더 캐주얼하게.
맞아, 맞아, 맞아. 그 회사 이미지가 중요하구나.
맞아요. 회사에 맞게 맞춰가야 돼요. 머슴이 들어가려면 거기에 맞춰야 돼. 진짜 복숭아.
블러셔 이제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 색이 뽀용하게 잘 올라오려면 선생님의 블러셔 꿀팁은 일단 블러셔 하기 전에 먼저 베이스를 밝혀줘야 돼.
어떻게 하세요? 베이스를 화사하게. 네.
맞아. 이게 쉽게 생각하면 검은색에 분홍색 올리는 거랑 하얀색에 블러셔 올리는 거랑 다르니까.
설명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거의 메이크업 원장님.
그러면은 저는 이제 복숭아 메이크업이니까 블러셔도 약간 피치 핑크.
네. 네. 피치 핑크.
좀 약간 이게 웜에 가까운 메이크업인데 그럼 쿨 블러셔는 어떻게 해요?
흰기 핑크에 요즘은 너무 또 흰기 있는 거 쓰면 뜬다고 생각해서 좀 더 확실하게 채도가 좀 들어가야 돼.
밝아졌어.
그 복숭아 메이크업 할 때는 애교살이랑 크림 치크랑 이렇게 연결해줘야 약간 그 물든 듯한 과즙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눈이랑 약간 연결을 해줘야.
네. 너무 그 애교살과 동떨어지게 바르면 약간 인위적인 느낌? 복숭아 메이크업 할 때는 무조건 약간 크림 밤 제형 치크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요? 왜 파우더식으로는 이 느낌이 안 나요?
과즙하면 상큼하고 촉촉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상큼. 진짜 촉촉해요.
네.
상큼하고.
<laughs> 제형감과 그 도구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뭘로 바르느냐.
뭘로 바르느냐도 중요해요.
이런 크림 치크는 손으로 바르면 좀 자국이 남아서 스펀지로 바르는 게 제일 좋긴 해요. 브러쉬보다도. 물든 듯한 표현 하시려면 무조건 크림을 쓰긴 해야 돼요.
얘 크림이에요.
크림.
오, 그 촉촉한 진짜.
이거 완전 예승이템인데. 이거 완전 예승이템인데.
촉촉한 진짜. 그래요?
<laughs> 원래는 순수빔이 엄청 예승이템인데 이건 거의 여쿨라템. <laughs> 봄라는 이거 필수템인데.
진짜요?
하이라이터도 옛날에 완전 하얗고 이런 거 썼잖아요. 요즘 이렇게 피치 핑크 계열로 이것도 톤 on tone으로 맞춰주면 좋긴 해요.
그 피부톤에 비슷하게 너무 따로 놀지 않는.
비슷하게. 응, 손에 바르고 그냥 누르면 진주가 생겨요.
<gasps> 어머, 얘도 사야겠다.
네, 완전 세트.
오늘 다 내 거다 이거. 어떡해, 진짜 인간 복숭아잖아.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봄라 무드에 딱 적합한 색인 것 같아.
딱 색깔이 너무 예뻐요. 데일리로 쓰기가 너무 좋아서.
복숭아 푸딩인 척.
네.
단독으로 발라도 예쁜데 그냥 그 립 베이스용으로 발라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아, 맞아. 컬러도 뭉침이 없고 가볍고 편안해가지고 내 입술처럼 흡수가 되더라고요.
제형 자체가 그 밀크폼 텍스처라서 오랜 시간 지나도 들뜨는 거 없이 가볍게.
맞아요. 맞아. 맞아요. 부드럽게 피팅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딱 혜은님이 좋아하는 blurry한 립 표현?
블러링 맞아요.
그쵸? 딱 blurry하게.
근데 릴바레가 진짜 립을 잘해요.
복숭아 립을 검색해봤는데 다 릴바레 틴트들이 엄청 뜨는 거예요. 과즙 장인인 것 같아.
다 과즙 메이크업. 너무 예뻐요. 근데 딱 조화롭게 너무 예뻐.
제가 사용한 4호에 추가로 가을을 맞아 무화과 ATM이라는 이름으로 두 컬러가 새로 출시됐어요. 예쁜 MLBB 컬러로 토스트 같은 웜무화과, 요거트 섞은 듯 쿨무화과 컬러로 한 컬러씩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저희가 블러셔에 포인트를 줬잖아요. 입술까지 이렇게 너무 촉촉하고 그 채도감 높은 립을 쓰면 과즙 메이크업이 아니라 진짜 다 과한 메이크업?
맞아, 맞아, 맞아.
입술은 조금 부드러운 제형감을 쓰는 게 좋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조화.
좋아. 조금 뭔가 부족하잖아요. 근데 섀도우로 입술 라인을 풀어주면
이런 섀도우로 한 번 더 하면 약간 좀 더 블러링해지고.
맞아요. 표현을 어떻게 잘 알아요?
아, 이 선생님한테 인정받았다.
<laughs> 아까 눈에 사용했던 색감 그대로 사용해주면 돼요.
눈에 썼던 걸로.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이 전문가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까 썬빔으로 입술산 하이라이트 한 번만 더 줄게요.
선빔. 맞아요. 입술 산도 줘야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누가 안 뽑겠어요?
<laughs> 저 광나요. 속광.
예뻐요, 예뻐요.
예승이는 이걸 꼭 해야 돼요.
아, 맞아.
목 토너.
맞아요. 면접복이 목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그래서 목에 카라에 항상 다 묻어 있었었던 기억이 나요.
묻어 있어요? 코스노리 거 알아요? 그 옷에 안 묻어요.
복숭아 토너. 아, 그래요? 복숭아 메이크업 완전 예쁘게 완성시켜 주셨는데 복숭아 메이크업에 포인트가 있었을까요?
네. 불타지 않은 은은한 크림 치크와 핑크빛이 도는 복숭아 립?
과하지 않게 은은하게 조화로운 복숭아빛 메이크업.
과하지 않게. 빛.
Push and make a promise. I'll take you to my heaven if you want a girlfriend in a love like this. Gotta put a label on it. You gotta pop the questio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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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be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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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bel on it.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복숭아 메이크업에 맞춰서 헤어까지 해봤는데 어떤가요? 제가 이런 헤어 지금 여러분 처음 해보거든요. 너무 부끄러워. 오늘 메이크업이 제가 과즙 메이크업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 오늘 메이크업의 제일 포인트는 립인 것 같거든요. 우유를 한 방울 섞은 것 같은 은은하고 밀키한 컬러감의 틴트가 이 메이크업의 완성도를 더 높여준 것 같습니다. 특히 또 블러셔도 너무 예쁜데 블러셔랑 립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리 당근이들도 보면서 많은 꿀팁 얻어가셨나요? 코덕으로서 좀 많이 알고 있던 부분이기도 해서 제가 잘 메이크업을 하고 있었구나, 그래도 잘 아니까 여러분들께 알려드려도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오늘 당근이분들도 이 영상으로 많은 꿀팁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한 릴리바이레드의 스윗 라이어 밀키 틴트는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8월 30일에 단독 기획 세트가 출시되고 다른 제품들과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